아, 어, 영화네. 왜 고급지다. 교양 챙겨? 야, 여기서 교양 챙겨야 돼? 교양 챙겨?
그, 교양 근데 그런 거 안 하는데.
교양 챙겨? 예쁘다, 왜. 어, 이거 진짜 같네? 뭐야, 이거 진짜 같지 않아? 어, 사진 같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지? 사진 같... 들고 가면 되는 건가? 이렇게?
Tour of the first floor reception rooms. The upper vestibule.
뭐야?
마, 오랜만이다.
Walls of the main staircase.
니
반갑다.
The morning room.
와, 진짜 같아. 신기하다. 네, 이거.
The armory. The armory contains the main part of the Countess's wide-ranging collection of antique weapons.
뭐라 말을 하는데? 아, 박물관인가봐요, 여러분. 여기 되게 넓네요, 여기도.
The armory. The armory contains the main part of the
이 armory.
어이 깜짝이야.
Countess's wide-ranging...
벅지님.
The morning room. The morning room would have been tour of the first floor reception. The dining room.
Dining room.
The early Baroque style. The dining room. The early Baroque style dining room.
Dining room.
Tour of the first floor reception rooms. The morning room. The great drawing room.
아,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야? 아니, 이거 진짜 모르겠다. 아, 여기 처음 들어보네? 어? 어떻게 이어져 있는 거야? 길을 잃었다. 어디 가야 할까?
The great drawing room. The
다들 어디 갔어? 와, 여기 있다. 찐님, 어디 가요? 어디 갔어? 어, 뭐야? 아니, 어디 갔어? 없어져, 사람들이. 여기 있다. 저기 왜 이렇게 신줄 길면 막 사라져요?
아, 진짜요?
어, 왔노?
아, 안녕하세요, 바지님.
뭐야, 여기 있다.
예.
길 찾기 힘드네.
예, 제가, 제가 브이알이 아니라가지고, 예.
머리 대면 되지, 되고.
난 아무튼 간에 자러 가보겠어.
어, 뭐? 어디, 벌써? 마, 아직 아침아이가.
아, 나는, 나는, 아, 난 자러 가야 돼. 자야지.
아, 그럼. 아, 내 끝도 간다 말이가. 다 수고했다, 마.
아이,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네.
바이.
네.
바이바이.
그 유산균 좀 자주 드세요.
와, 아이고, 환장하겠네, 정말 저. 아, 진짜 저거, 아, 정말, 저 뒤를 주먹으로 막아야 된다니까.
<laughs> 아니, 방귀 끼면서 갔어.
어, 깜짝 놀랐네.
인사를 방귀로.
어우, 리큐, 왔는겨.
안녕하세요.
어서 내리고.
괜찮으세요? 음, 괜찮으세요?
맞지? 내 친구 많, 인증했지?
무슨 일이가.
내, 치- 내 친구 많다겠지?
내, 내 인싸다. 내 부럽다, 진짜.
안녕하세요.
내 아싸 아니다. 내 아싸다, 아싸.
맞지?
어? 괜찮았니?
그, 어, 이거 뭔데, 이거는? 들어가자.
음,
이거 댕겨. 어, 뭐고, 이거?
음.
먹고, 이거.
어, 뭐고? 먼저, 먼저, 선, 선, 선.
탈출, 탈출 맵이가.
예, 박물관 같은데요? 예술?
음.
어허. 우와, 뭐야.
오, 뭐야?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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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오.
야, 방금 절로 사람 들어갔는데, 오!
잠깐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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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어?
튀기마! 지드르프카!
반갑다, 아이가.
어, 뭔데, 니, 킬리야!
음, 뭐야?
어? <laughs> 어지럽다. 내 토할 것 같아.
음, 아, 이런 데구나.
내 토할 것 같다.
어?
음.
뭐야? 내가 빠지면 못 나오네?
반갑소.
잠깐만. 잠깐만,
반갑.
야, 야, 빠졌다!
빠지면 못,
<laughs>
잠깐만, 어떻게 나가?
친구야, 내 빠졌다!
내도 빠졌다.
계열 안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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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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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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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그래. 아니, 아닌데?
어, 아닌데? 아, 여기, 여기. 아나, 손 잡아라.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열로, 열로, 열로. 열로. 고장났나?
내 도와줘. 아, 됐다.
이 뭐라고, 임마, 이거.
됐다, 아이가.
<laughs>
어, 일로 가봐야겠다.
여기로 가본다.
어, 뭐야.
얘들아!
나가는, 나가는 길이네.
<laughs> 얘들아!
<laughs>
반갑다.
응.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인, 인터스텔라?
어, 안 넘겨!
인터스텔라?
아, 아, 인셉션 아니야.
아니네. 이- 아, 인셉션, 아니, 인셉션도 아니야. 이거 뭐지? 그거 있는데?
김치 바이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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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자는, 여자는 이쪽 세상 살고 중력이 반대인 거. 그 영화 뭔지 알아요?
어, 민규야!
여자는 위에, 위에 쪽 살고 남자는
어우,
니 왜 내리고, 거기서?
아래쪽 살. <laughs>
니 거기서, 니 거기서 왜 안 내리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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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절로 오라는데? 일로? 일로?
좋네. 어, 어, 어디로요?
어우.
저 글로가, 저 갈 수 없는데.
중간 respawn respawn respawn.
이런가?
아이, 진짜 바보. 야, 이에스씨 누르고 respawn을 눌러.
여긴가? 왔다, 바보라 하지 마라, 진짜. 듣는 파일이, 응? 속상하니까.
있는 파이브.
응, 속상해. 어디로 갑니까, 선생님? 저 뭐고, 저 자동차는? 아, 왔는겨. 어, 어디 갔노? 내버리고 갔다 또. 좌회전. 오, 오, 뭐야? 억지튀김. 니 없으면 우리 다 기, 미안하다, 미안. 니 없으면은. 뭐고, 어디고, 이거? 어?
응?
어? 어이, 뭐고?
응?
응?
어?
이거 뭐야? <laughs> 진짜.
아, 뭐지?
뭐고, 뭐고?
와, 맵 되게 신기하다.
어?
점프. 점프.
뭐야, 우리 맵이 저렇게 돼.
와, 저 양반 드리, 아, 저분 드리프트 박살났네. 에. 어, <laughs> 잠시만.
음.
와, 신기하다.
에.
이게 무슨 맵이에요? 미로? 뭐야?
뭐야?
조카와.
아, 여기 다 달리고 있는 거야? 아, 다 환청이구나.
오늘 받았다. 어떤데?
야, 여기 사실 다 같은 공간 안에 있는 거야. 달리고 있는 거야.
우, 우. 뭔데? 니 왜 니들은 뛰고 있노? 나는 가만 갖고 있는데. 뭐고? 와, 있노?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키 어디 어디? 내가 왔는데?
다 여기 있는.
이거 대구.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내 혼자 딴 데 있노?
벅지님, 우리 다른 데도 한번 가볼까요?
갈게. 오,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또 없어졌어. 아니, 저기 피그를 있네. 얘들아?
아, 이게 지금 다 다른 데 계시나 지금? 음, 다 다른 데 계시는구나.
나 돌아왔어.
일로 일로 일로.
사이클이래, 여기 사이클. 룸 쓰리, 룸 쓰리면 사도 있, 아니, 사도 있는 건가? 어디로 가? 이거 탈출, 탈출해야 되는 거네? 아, 여기 있다. 플랜, 어? 어, 된 거 같은데? 여기 밀어.
음.
뭐고?
이거 뭐지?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얘들아, 인사해라. 내 친구다. 편이야! 어? 보험 사기 아니야! 안 가! 다음.
우와, 뭐였지, 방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거 뭐야? 어, 귀엽다. 이거 뭔데? 뭐야, 뭐야, 뭐야. 아니, 피규어도 있네? 컬렉션. 헐. 뭐예요, 여러분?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 진짜 귀 <laughs> 여기, 이렇게. 아하. 벅지님, hi. 바지야, 안녕. <laughs> 반가워요. 귀엽다. 이거 봐야 되는데, 이거 피규어를. 귀엽다.
네. 일로 와봐요. 벅지님 일로 와봐요. 이거 보여? 피규어? 어? 다 어디 갔어? 응? 다 어디 갔어? 이 피규어 있잖아.
막혀있구나.
아, 니 어디 있는데?
어? 니 어딘데?
네, 피규어, 피규어 보인다, 피규어.
어, 내가 아까 니들 피규어 갖고 놀았는데.
어?
신기하네.
니 어딘데 도대체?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 신기하다.
응, 나 저기서 니들 갖고 놀았는데, 피규어 들고.
피규어 와라, 피규어방 와봐라, 이거.
어, 인체만 보니까, 어, 아우,
내 여기 있는데.
어? <laughs> 피규어 갖고 놀. <laughs>
나한테 막 가면 언니 계속 니 괴롭힐래.
니 여긴데, 아니, 여긴데.
내 뭐,
아따, 위로 어제.
내 어디 있는데?
여기서 안- 어 여기서 어떻게 여기 이렇게 꺾고 싶은데 그런가?
아예 피규어방 들어가면 이게 한 명만 보인다. 본인만 보인다, 아이가, 이거.
아니,
안 나.
아, 아니다 아니다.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요.
니 피규어 갖고 논나? 인형놀이 좋아하나?
너 피, 내 피규어 갖고, 갖고 놀았는데.
전 슬슬 가겠습니다.
내 저기 피규어 있길래, 그 니랑 얘랑 결혼시켰다.
응?
<laughs> 아니, 진짜. 와한테.
응? 빨리 생겼는데?
바지부스님.
벅진이,
예.
전 슬슬 가겠습니다.
또 뭐, 뭐, 뭐라고요?
아, 동생, 동생, 이제 고만
<laughs> 어디 계세요?
아,
가신답니다.
예.
그, 그만 간대.
아니, 어디 있어?
에이, 어딘가 고만 간대. 피규어 대고 인사해라, 그냥.